맥쿼리 인프라는 이천이 년에 설립된 아시아 최대 규모의 상장 인프라 펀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시가총액 약 오조 원을 기록하였고 이십이만 명의 투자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육 년 상장 이후 연평균 구 퍼센트의 주주 수익률을 제공하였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프라 펀드로서 지속 가능한 투자, 철저한 자산 관리, 그리고 효율적인 자금 조달을 통해 투자자분들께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도로, 철도, 항만, 도시가스, 에너지, 데이터 센터 등 국내 필수 인프라 사업에 투자하며 이를 장기적으로 운영합니다. 사업의 수익성과 위험 요인, 과거 경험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각종 전략을 수립 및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맥쿼리 인프라는 변화하는 금융 환경에 맞춘 최적의 조건으로 자금을 조달하여 적기에 투자 재원을 확보하고 이자 비용도 절감해 왔습니다. 나아가 인프라 사업을 통해 이용자의 편익 증대, 다양한 일자리 창출, 지역 인프라 발전을 이루며 국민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국가 성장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가 투자한 스무 개의 자산은 전국 각지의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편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총 연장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총 열세 개의 도로 자산은 연간 약 이억 칠천만 명의 이용자에게 교통 편익을 제공합니다. 해당 자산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산항 신항 제이 배후도로, 마창대교, 광주 제이 순환도로, 천안 논산 고속도로, 용인 서울 고속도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인천 김포 고속도로, 인천대교, 서울 춘천 고속도로, 우면산 터널, 백양터널, 수정산 터널, 현재 공사 중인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은 이천이십구 년 개통을 목표로 건설이 진행 중입니다. 개통 후에는 지상의 상습 정체 구간을 대체하고 서울 동부권의 핵심 교통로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산항 신항 이 다시 삼 단계는 총 면적 팔십사만 제곱미터 규모로 연간 최대 삼백만 티이유의 컨테이너를 처리할 수 있는 부산 신항을 대표하는 컨테이너 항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총 구백팔십일 척의 선박이 기항하였으며 이백육십팔만 티이유의 컨테이너를 처리하며 대한민국 경제발전과 국제무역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가 투자한 도시가스 및 에너지 사업으로는 해양에너지, 서라벌 도시가스, 씨엔씨티 에너지가 있으며 광주광역시, 전라남도, 경상북도, 대전광역시에 지정된 공급권역 내 다수의 가정과 사업장에게 연간 약 십육억 입방미터의 도시가스, 십삼만 메가와트시의 전력, 사십칠만 기가칼로리의 열, 육십팔만 톤의 스팀을 공급하며 해당 지역의 핵심 인프라 시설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총 열여섯 개의 정거장으로 구성된 동북선 도시철도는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개통 후에는 서울의 아홉 개 주요 도시철도 노선과 연결되며 매일 약 이십일만 삼천 명의 이용자에게 효율적이고 신속한 교통수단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인수한 하남 데이터센터는 서울 수도권에 위치한 하이퍼스케일급 시설로 총 용량은 사십 메가와트, 목표 아이티 로드는 이십오 점 사사 메가와트입니다. 이 데이터 센터는 외부 임차인에게 공간을 임대하는 colocation 방식으로 운영되며 우수한 입지와 안정적인 전력 및 통신망을 기반으로 늘어나는 국내 데이터 소비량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지난 이십이 년 동안 쌓아온 특별한 경험과 깊은 시장 이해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인프라 시장을 이끌어왔습니다. 앞으로도 책임감 있는 투자와 철저한 자산 관리를 통해 투자자분들께 오랜 기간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금융기관, 건설회사, 주무관청 등 다양한 파트너와 긴밀히 협력하여 대한민국 인프라 시장의 발전과 혁신을 지속적으로 이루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